종로구는 바람직한 간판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이천이십 종로구 좋은 간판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증으로부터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올해 종로 한복축제는 온택트로 진행됩니다. 종로구는 이천이십 인사동 문화축제와 아시아 호텔 아트페어 서울 이천이십을 공동 개최합니다. 종로구는 전통문화의 지혜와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는 다채로운 온라인 전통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종로통의 김지혜입니다. 종로구는 지난 개천절에 이어 한글날 연휴에도 코로나십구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특별 방역 소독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작업은 코로나십구 대응 종로구 방역단이 주체가 돼 진행됐는데요. 해당 방역단은 다년간의 방역 봉사활동에 참여해온 삼십여 명의 종로구민으로 구성됐습니다. 단원들은 광화문 광장 주변과 인근 지하철역, 종로구청 주변과 공공화장실, 은행 에이티엠기 등에서 촘촘한 방역 소독을 펼쳤는데요. 구청장은 신속하고 철저한 방역 소독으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모든 행정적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방역 사각지대 없는 종로구, 한 주간 종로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종로구는 바람직한 간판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이천이십 종로구 좋은 간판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종로구는 주변 경관과 조화를 이루며 독특한 개성이 있는 우수 간판을 발굴하기 위해 이천이십 종로구 좋은 간판 공모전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에는 총 스물다섯 점의 간판이 출품됐고 그중 일곱 점이 최종 수상작에 올랐는데요. 시상식은 시월 개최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증으로부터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올해 종로 한복축제는 온택트로 진행됩니다. 지난 시월 구일 개최 축하 영상 공개를 시작으로 본격 진행되고 있는 이천이십 종로 한복축제. 축제 영상은 종로문화재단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온라인 채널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세계 전통의상 and 궁중 한복 패션쇼와 한복 뽐내기 대회 등 다양한 영상으로 만날 수 있는 이번 축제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종로구는 이천이십 인사동 문화축제와 아시아 호텔 아트페어 서울 이천이십을 공동 개최합니다. 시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되는 이천이십 인사동 문화축제 인사동 안목의 성장. 해당 축제는 전시, 강연, 투어, 체험, 공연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프로그램에 따라 온라인 중계를 병행하는데요. 시월 십팔일까지 나인트리 프리미어 호텔과 안녕 인사동에서는 국내외 거장의 다양한 예술작품도 전시될 예정입니다. 종로구는 전통문화의 지혜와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는 다채로운 온라인 전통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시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무계원과 상촌재에서는 비대면 전통교육 프로그램 안방에서 만나는 전통이야기가 개최됩니다. 종로문화재단에서 진행하는 이번 행사에는 온라인 인문학 강좌 및 규방공예 강좌와 같은 다양한 내용이 준비되어 있으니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어서 종로구 소식입니다. 이화동 주민센터에서는 이화동 마을 캐릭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화동에 관련된 SNS와 홍보물 제작 등에 활용하기 위한 이화동 마을 캐릭터 공모전이 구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펼쳐집니다. 공모 분야는 이화동의 특징을 잘 반영한 마을 캐릭터와 캐릭터명이며 이화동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화동 주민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종로구에서는 국민신청 실명제를 실시합니다. 국민신청 실명제란 국민이 정책에 대한 정보공개 신청을 하면 일정 심의를 거친 후에 정책의 주요 내용과 추진 상황은 물론 입안자부터 최종 결재자의 실명까지 공개하는 제도인데요. 종로구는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올해 사 분기 국민신청 실명제 신청 및 접수를 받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난 시월 십삼일부터 대중교통이나 공공장소, 의료 및 요양시설 등에서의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됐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점이 핵심 내용인데요. 과태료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당사자에게 최고 십만 원, 관리 및 운영자에게 최고 삼백만 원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다만 정부가 한 달간의 계도 기간을 두기로 함에 따라 본격적인 과태료 부과는 내달 십삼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면서 주민 여러분의 생활에도 많은 불편이 있으실 텐데요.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이 상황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주간 종로통이 준비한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